안녕하세요. 채널 반주원입니다. 아, 제가 정말 대한민국 사람의 절반이 된다는 이 성대모사, 한석규님의 성대모사가 된다면 정말 좋을 텐데요. 그게 안 되는 관계로 여러분이 이입해서 알아서 음성 모드를 좀 켜주십시오. 나는 병원 문 닫을 생각이 없어. 어제처럼, 그리고 오늘도 내일도 여기 이 자리에 이렇게 서서 날 필요로 하는 환자들을 계속 기다릴 거야. 최근까지 인기를 방영된 한 메디컬 드라마 속의 대사인데요. 바로 낭만닥터 김사부죠. 이 외에도 닥터 차종수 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까지 몇 년에 걸쳐서 메디컬 드라마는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드라마 속에 따뜻하고 사명감이 넘치는 의사 선생님들의 멋진 모습 기억나시나요? 우리 역사 속에도 이처럼 훌륭한 의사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슈바이처라고 불렸던 이종욱 박사도 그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한센병 환자들을 위한 의료봉사를 시작했죠. 소외되고 가난한 이들을 위한 연구를 이어가고 직접 부딪히며 행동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육 대 사무총장을 지내기도 했는데요. 한국인으로는 최초로 국제기구의 대표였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겠죠. 강대국의 뒷받침이나 경력이 아닌 자기 분야의 공적과 노력만으로 이룬 정말 값진 성과였습니다. 우리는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올바른 장소에서 해야 하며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취임 당시의 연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조류독감 확산 방지, 소아마비와 결핵 예방에 탁월한 업적을 인정받았는데요. 이천사 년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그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소아마비 발병률을 세계 인구 일만 명당 한 명 이하로 떨어뜨리는 성과를 올려서 백신의 황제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였는데요. 이천육 년 WHO 총회 준비 도중 과로로 쓰러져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전 세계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의사를 잃었다며 동시에 슬퍼했죠. 이종욱 박사가 헌신했던 세계보건기구의 마크, 여기 보이시나요? 지팡이를 뱀이 휘감고 있는 모습인데요. 뱀은 놀랍게도 의료기관의 심벌로 종종 사용이 되곤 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의 지팡이에서 유래됐는데요. 왕을 치료하던 중 뱀 한 마리가 방으로 들어오자 아스클레피오스는 지팡이로 뱀을 눌러 죽였습니다. 잠시 후에 다른 뱀이 약초를 물고 와서 죽은 뱀의 입에 댔더니 그 뱀이 놀랍게도 살아났죠. 이 약초를 왕에게도 사용했고 결국 왕의 병은 씻은 듯이 나았다고 합니다. 그는 감사와 속죄의 마음으로 지팡이에 뱀을 휘감아서 자신의 상징으로 삼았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도 그 상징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흥미롭지 않은가요?
우리 역사 속의 대표적인 의사라고 하면 허준 선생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명석했고 학문을 좋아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동양 최고의 의학백과사전으로 평가받는 동의보감을 저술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허준이 사람이 아닌 동물을 치료했던 재미있는 일화가 있다는 것 한번 들어보실래요? 약을 찾으려고 사신들과 중국으로 건너가던 중 길가에서 코끼리 떼를 만났습니다. 그중 한 코끼리가 허준을 가로막으며 옷을 끌었는데요. 코끼리를 따라가 보니 피를 흘리며 누워있는 새끼 코끼리가 있었죠. 허준은 약을 써서 코끼리를 치료했고 결국 살려냈습니다. 이 일로 허준의 명성은 한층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약파만록이라는 야사집 속에 있는 재미있는 일화라고 할 수 있죠. 허준은 내의원에 있던 당시 왕자 신분이었던 광해군의 병을 고치면서 그 의술을 인정받았는데요. 특히 전염병을 고치는 법과 약재를 다루는 기술이 정말 뛰어났다고 합니다. 왕실과 양반뿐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주변의 약재를 사용해서 병을 고칠 수 있도록 늘 노력했다고 하죠. 신분의 벽을 뛰어넘은 인물도 있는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의사이자 외과 의사인 박서양은 놀랍게도 백정 출신입니다. 백정은 조선에서는 가장 천한 신분이었고 가축 도살업을 하는 천민이었죠. 그들은 멸시받았고 제대로 된 사람 대우도 받지 못하는 형편이었습니다. 박서양의 아버지는 교과서 속에 등장하는데요. 천한 신분이지만 스스로 극복하고 앞에 서서 목소리를 내던 어떤 인물, 혹시 독립협회의 만민공동회, 관민공동회를 그린 삽화가 기억나시나요? 그때 차양 밑에서 연설을 하고 있던 백정 박성춘이 바로 그의 아버지입니다. 박성춘은 서양의사인 에비슨이 천한 신분인 자신을 차별하지 않고 정성을 다해 치료하는 모습에 감명을 받았죠. 그래서 자신의 아들 교육을 부탁하게 되는데요. 에비슨은 박서양을 병원에 데리고 왔고 처음에는 힘든 일만 일부러 시켰습니다. 그의 사람 됨됨이를 알아보기 위한 일종의 테스트였던 거죠. 묵묵히 힘들지만 자신의 일을 척척 해내는 모습을 보고 에비슨은 의과 과정에 박서양을 입학시켰습니다. 박서양은 끊임없는 노력 끝에 천구백팔 년 우리나라 최초의 일곱 명의 서양의사 중 한 명으로 세브란스 의학교를 졸업하고 의사가 되었죠. 이후에 외과에서 근무하고 강의까지 맡아서 후진 양성을 위해 노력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만주 용정으로 건너가 구세의원을 개업하고 독립군들의 치료를 도맡기도 했습니다.
소설이라고 해도 믿지 못할 만큼 드라마틱한 박서양의 인생 이야기인데요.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죠. 인생은 짧고 의술의 길은 멀며 기회는 순식간에 지나가고 경험은 불안정하며 판단은 어렵다. 따라서 의사는 스스로 옳은 일을 할 뿐만 아니라 환자와 수행원, 외부인 모두가 협조하도록 준비해야 한다. 우리 옆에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더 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도 응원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반주원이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한 뼘 높이는데 조금은 도움이 됐나요? 채널 반주원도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는 이야기, 좀 더 즐겁게 전달되는 역사적인 상식들, 그리고 천하제일 시사대회를 통해서 무엇보다 시사적이지만 즐겁고 재미있고 쉽게 여러분 옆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사 전달의 매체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는 거죠. 재미있고 알찬 정보, 가슴이 뭉클해지는 훈훈한 역사 이야기, 저희가 열심히 발굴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 가운데 허준의 동의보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익숙한 이름이 들렸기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반가우셨죠? 저희가 동의보감처럼 우리나라만의 의학적 지식으로 만들어진 의학 서적은 따로 묶어 묶어 묶어서 코너를 만들고 다시 한번 유쾌한 국사에서 좀 더 심층적으로 파헤쳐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이 좋아요라고 눌러주시는 그 하트 하나랑 여러분이 구독해주시는 명수 한 명이 늘어날 때마다 저희의 책임감도 사명감도 그리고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찾아야겠다는 목적의식도 더 뚜렷해집니다. 저희한테 에너지원은 역시 여러분이니까요. 오늘도 감사했습니다.